네, 나도야 티비의 나도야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건강찾기 대프로젝트. 자, 세 번째 시간은 아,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besity.
네, obesity라고 하죠, 영어로. 자, 이 비만은요, 여러 가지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 마른 비만이 있고요, 복부 비만이 있고요, 아, 소아 비만이 있어서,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어, 마른 비만, 뭐 복부 비만, 소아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자, 비만은요, 먼저 체내의 지방 조직이 과다한 상태를 비만이라고 합니다. 자, 체중은 많이 나가지만 근육량이 증가해 있고 지방량이 많지 않은 경우는 이제 비만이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아, 체질량 지수, 아, 요거를 이제 body mass index를 신장의 아, 제곱으로 나눈 값, 아, 이 이십오 이상이면 이제 비만으로 정의를 하는데, 아, 서양은 이제 삼십 이상이고, 아, 인종 간의 차이를 고려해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이십오 이상을 비만이라고, 어, 부르기도 합니다. 자, 여기 또 이렇게 보시면, 아, 여기 보면 이제 복부 비만, 이게 문제지 않습니까? 복부 비만, 그죠? 마른 비만, 마른 사람인데도 배만 이렇게 볼록 나온 사람도 있어서 이거를 이제 복부 비만이라고 하죠. 자, 비만의 원인은요, 어, 오랜 기간에 걸쳐 에너지 소비량에 비해, 어, 영양소를 과다 섭취할 경우 에너지 불균형에 의해 비만이 유발됩니다. 아, 유전적으로 특정 유전자의 돌연변이에 의해, 아, 식욕 조절 중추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쿠싱 증후군과 같은, 아, 내분비 질환, 식욕을 증가시키는 다양한 약제에 의해 발생하는 경우가 있으나 일반적으로 에너지 섭취량이 에너지 소비량보다 커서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많이 드시고서 그거를 에너지를 발산을 못하면 당연히 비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일반적인 비만의 경우 유전적 영향 및 환경적 영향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하는데요. 특히 칼로리가 높은 식품이 풍부하고 신체 활동을 덜 해도 사는데 불편이 없는 현대의 생활 환경이 비만에 폭발적으로 증가를, 아, 초래하고 있습니다. 네, 비만에서도 그 마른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마른 비만 자가진단 있죠. 어, 첫 번째는 주로 앉아서 일한다. 그렇죠. 이제 사무직 분들이 마른 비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최근 일 년간 별다른 운동을 한 적이 없다.
아, 세 번째는 이제 주 이 회 술을 마신다. 네 번째, 식사가 불규칙하고 과식을 한다. 다섯 번째, 첫 끼를 오후에 먹을 때가 많다. 여섯 번째, 간식을 좋아하고 맵고 짜게 먹는다. 일곱 번째, 아랫배가 나왔고 팔다리가 몸에 비해 가늘다. 여덟 번째, 살에 근육이 없고 물렁물렁하다. 여기에서 이 특징적인 게 다 들어가시면 이제 마른 비만을 의심을 해 봐야 됩니다. 자, 그 마른 비만요, 일반적으로 겉보기에는 이제 살이 찌거나 체중이 많이 나가진 않으나 체지방률이 높은 상태를 말합니다. 자, 이러한 체형의 사람들은요, 어, 두꺼운 옷을 입은 상태라면, 아, 평범한 체형처럼 보이고, 어, 비엠아이도 의외로, 어, 정상 범위 아닐 확률이 굉장히 크다고 합니다. 그 안에 들어갈 확률이 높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몸의 근육량이 정상인보다 매우 부족하여 탄력이 없고, 아, 내장에 지방이 많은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일명 거미형 비만이나 올챙이 배, 아, 직장인 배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거미처럼 이제 팔다리는 가는데에 비해서 내장 지방, 지방 때문에 아, 배만 이렇게 볼록 아, 나와 보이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아, 유산소 운동을 하기 힘들 때문에 마른 비만에 해당하는 사람들은, 어, 주위에 이렇게 은근히 이렇게 많은데, 이런 사람들은 겉으로 보면은 이제 살이 얼마 안 되지만 실제로는 체지방률이 굉장히, 아, 높다고 합니다. 전혀 이제 비만처럼 보이진 않죠. 배만 볼록 나서 배만 가리면은, 어, 이 사람은 도저히 비만 같진 않은데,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마른 비만의 원인과 해결법이 있는데요. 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불규칙한 식사 습관으로 한두 끼를 몰아서 먹거나, 어, 뭐 어떤 날은 폭식, 또 어떤 날은 소식, 이렇게 그냥 들쑥날쑥한 게 많으면 이제 마른 비만일 확률이 높고요. 자, 이 경우에는 공복 기간에 신체가 에너지 소미, 소모량을 줄이기 위해, 아, 지방을 축적하기 시작하고 살찌기에 직방인 탄수화물, 특히 당류를 먹도록 유도하기 때문에 체지방률이, 아, 높아질 수밖에, 어, 없습니다. 아, 따라서 그 규칙적인 식습관을 가지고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를 피하면 되는데, 아, 운동을 같이 할 경우에는요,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자, 빠르게 먹는 속식 또한 문제고, 아, 또 빨리 먹는 거 이것도 굉장히 안 좋고요. 배부름을 느끼기 전에 많은 음식물이 들어오면 위가, 아, 거기에 맞춰 늘어나 먹을 수 있는 양이 늘어나며 먹는 속도가 늦어지면 도중에 포만감이 들지 않아 먹지 않는다는 이유도 있기에, 아, 먹는 속도를, 아, 무엇보다 조절을 해야 됩니다.
아, 그 다른 거 없어요. 그 마른 비만도 역시 그 유산소 운동을, 아, 꾸준히 해줘야 되고, 폭식을 하지 마시고 과식하지 마시고 먹는 속도를 좀 줄여야지만 마른 비만에서 탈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비만, 아, 복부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부 비만은요, 배에 과도한 지방이 축적된 상태로, 아, 한국인 허리둘레 기준으로 남자는 구십 센티미터, 약 삼십오 점 사 인치고요. 여자는 팔십오 센티미터, 약 삼십삼 점 오 인치 이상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체내의 지방은 그 분포에 따라 피하 지방과 내장 지방으로 나눌 수 있는데, 특히 내장 지방의 축적이 심할 경우 건강 위험률이 높아져 내장 지방, 아, 내장 비만을, 아, 복부 비만과 같은 용어로 사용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장 지방이 이제 복부 비만입니다. 자, 증상은요, 음, 뚜렷한 증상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체중이 증가하면서 허리 둘레가 늘어나 자각하게 되지만 체중이 정상인 경우에도 복부 비만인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내장 지방 축적으로 인해 횡격막이 과다 신장되어 호흡 운동 시 폐의 움직임을 방해하면서 수면 중 코를 골다가 호흡을 멈추는 수면 무호흡증을, 어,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원인은요, 내장 지방이 축적되는 이유는 나, 나이의 증가, 과식, 뭐 운동 부족, 흡연, 유전적 영향 등이, 아, 복합적으로 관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요, 군대에서 제대한 후 또는 결혼 직후이며, 여자는, 아, 복부 부-, 비만이 시작되는 시기가 폐경기 이후라고 합니다. 자, 뭐 검사는 이제 컴퓨터 단층 촬영 씨티를 이용하면 이제, 어, 총 지방과 내장 지방을 비교적 정확하게 측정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치료는요, 복부 비만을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제 식사요법, 그다음에 운동, 약물요법 등 다양한 각도로 접근이 또 필요합니다. 아, 그리고 예방하는 방법은요, 과일, 채소, 통곡류, 살코기 등의 섭취를 권장하며 포화지방산이 많은 고지방식품, 정제된 곡류의 섭취를 제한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고열량, 그 다음에 뭐 정제된 곡류, 빵 이런 거 먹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죠? 라면, 빵 이런 거 드시지 마시고, 어, 유산소 운동 역시 또 운동을 해야 됩니다. 이 또 복부 비만의 최대 적이 가만히 앉아 있는 거, 운동 안 하고 고열량, 고칼로리를 섭취하면, 아, 복부 비만도 어쩔 수 없이 또 거기 복부 비만군에 속하게 되는 건데, 자, 무엇보다 놀라운 게 정상 체중인데 복부 비만이 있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 자, 여러분들 이제는, 아, 비만에서 탈출하기 위해서 또 열심히 노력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비만 이제 세 번째로 알아볼 텐데요. 바로 이 소아 비만입니다. 와, 정말 그 소아 비만 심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그 정상적으로 신체 지방의 양이 이제 증가하는 시기인 일 세 이전과 그 다음에 오, 육 세, 사춘기의 열량의 과도한 섭취와 운동 부족 등으로 인한 에너지 소비의 불균형이 초래되면서 잉여 열량이 체지방에 축-, 축적됨으로 소아 비만이 가장 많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살 이전하고 오, 육 세, 그 다음에 사춘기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 그 딴 게 없어요. 이제 그, 어, 생활 문화가 변화하면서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과자, 스낵류, 패스트푸드, 음료수 등이 범람으로, 아, 지방이 높고 칼로리가 많은 식품 섭취가 이제 증가하게 됐죠. 그래서 뭐 등하교식에 이제 자동차 이용하고 걷지도 않고 방과 후에는요 뭐 미술학원, 음악학원, 영어학원 다니다가 이제 저녁 늦게 집에 들어오니까 들어와서 또 뭐 운동할 시간도 없죠. 오자마자 또 오락 게임 오락하고 텔레비전, 컴퓨터 뭐 여러 가지 뭐 밖에서 놀 수 있는 이런 시간보다는 집에서 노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당연히 아, 소아 비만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어릴 때만 해도요, 놀거리가 없었잖아요. 맨날 뭐 딱지치기, 구슬치기 하다 보니까 밤늦게 그냥 뭐 들어와도 크, 그만큼 이제 운동량이 너무나 많지 않았습니까? 물론 이제 코는 엄청 흘리고 뭐 코 흘리게 같이 놀았지만 그만큼 아이들은 밖에서 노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야 되는데, 예, 물론 이 그 어떤 이 생활 패턴 자체도 이렇게 컴퓨터나 뭐 게임 등으로 해서 아이들이 놀지 못하는 환경도 있지만, 아, 더 그 여파가 커졌던 게 바로 코로나 십구 때문에 더 이런 영향이 더 크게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아이들이 혼자이다 보니까 뭐 놀거리가 없지 않습니까? 맨날 게임하고 집에서 놀고 이러다 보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이 소아 비만은요, 어떻게 보면 이제 부모님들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아이들을 집안에만 이렇게 둘 게 아니라 우리 부모님들이 무조건 손을 잡고 밖으로 나와서 주말에는 같이 운동도 하고, 어, 놀게 하-, 하게끔 이렇게 부모님들이 좀, 어, 조성을 해 줘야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그 나도야 티비는요, 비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자, 마른 비만이 있고 복부 비만이 있고 소아 비만이 있습니다. 자, 비만은요, 딴 게 아닙니다. 뭐 저도 비만에 노출될 수 있지만 늘 우리가 먹는 칼로리보다 소비하는 칼로리가 적으면 비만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늘 그냥 운동을 하고 열심히, 어, 자기 자신을 위한 노력을 꾸준히 해야지만 우리가 비만에서 또 벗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나도야 티비를 애청해주신 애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